자, 이번에는 스마트스토어 태그 추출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삼백, 삼백 원에 들어오시고요. 삼백 원 닷컴이요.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스마트스토어 태그 추출기. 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좀 추출하려고 했는데 무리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막혀요. 그래서 그냥 카피해서 넣는 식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어, 태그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목에 비해서는 조금 빈도가 내려가기는 하지만, 예, 그래도 일, 이십 퍼센트 정도의 그 검색 반영 비율이 있으니까 꼭 적당한 거 다 때려 넣으셔야 됩니다. 열 개 들어갑니다. 자, 주행 예초기로 한번 검색하겠습니다. 주행, 주행 예초기. 주행 예초기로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시면 조금 크게 할게요. 일단은 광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광고는 빼시고요. 예, 요렇게. 어, 예, 이게 주행 예초기는 아닌데, 예, 또 승용 예초. 그래서 컨트롤 U, 예, 그 다음에 컨트롤 A, 그 다음에 컨트롤 C, 예, 그러면 요거 소스를 카피한 거예요. 그래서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하나 넣으시면 얘가 이렇게 추출을 해놔요. 얘 같은 경우는 태그를 안 넣으신 분이에요. 이렇게 되면요. 그리고 이제 다음 번 거 또 추출해 볼게요. 태그도 안 넣었는데 상위 노출됐네요. 뭐 트래픽을 썼는지 그건 모르겠고요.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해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또 동일합니다. 컨트롤 U, 컨트롤 A, 컨트롤 C. 화면을 이렇게 두 개를 펼쳐놓고 하면 빠르게 되겠죠. 분석. 예, 여기는 네 개를 집어넣네요. 자, 다음번 거 요것도 음, 주행 예측은 아닌데, 예, 컨트롤 U, 컨트롤 C, 아, 컨트롤 A, 컨트롤 C, 소스 붙여넣기. 예, 여기도 몇 개 있네요. 뭐 잘못 들어갔어요. 뭐 고지톱, 전정기 이런 건 아닙니다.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다 때려 넣으시고요. 컨트롤 U, 컨트롤 A, 컨트롤 C. 뭐 개수 제한은 없지만 그래도 한 서너 개, 네다섯 개 하세요. 예, 여기는 조금 많이 들어갔네요. 열 개까지인데 왜 다 안 채우는지 모르겠어요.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요걸 좀 잘 안 채우시죠? 컨트롤 U, 컨트롤 A, 컨트롤 C.
예, 앵뚱하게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컨트롤 U, 컨트롤 A, 컨트롤 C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거 하나 해볼게요. 뭐 어차피 나올 거지만 저희가 올려놓은 거 얘가 잘 하고 있는지 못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컨트롤 C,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분석. 예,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갔죠. 예, 이렇게 사소한 거, 소소한 거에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누가 물건을 파냐는 소소한 데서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셀러 태그 분석 누르면 바로 그냥 팍 튀어나와요. 뭐 의미도 없는 골프장, 뭐 정원관리, 요거는 뭐 관련이 있네요. 사행정도 관련은 있고요. 십육 인치도 관련은 있을 것 같고요. 예, 여기에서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 있거든요. 골라서 넣으시면 돼요. 그때 넣을 때 그냥 넣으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 담당자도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숫자를 물고 들어간 애가 있어요. 그리고 숫자를 물지 않은 애가 있고요. 요거는 또 숫자를 물었죠. 예, 요거는 정상적으로 들어간 건데 요거는 아니에요. 소형 예초기 이거 검색 태그 적용해도 예, 안 나와요. 뭐 안 넣는 것보다는 넣는 게 좋다고 그러는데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요런 식으로 됐을 때는 저 두 가지만 지금 정원관리하고 손수레식 두 가지만 있죠. 정원관리, 손수레식 나머지 거 지우고요. 정원관리, 손수레식, 예초기 이렇게 정, 정원관리 하면 밑에 따라오죠. 요걸 넣으셔야 돼요. 지금 자꾸 저게 풀려서 그런데 이 녹화 프로그램 때문에 자꾸 풀리거든요. 정원관리, 정원관리 이렇게 하면 요, 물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고 들어오는 겁니다. 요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없는 것보다는 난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태그 찾아서 넣는 거예요. 골프장은 아닌 것 같고요. 정원관리 지금 하나 넣고요. 사행정, 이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행정 예초 안 나오죠? 사행정 안 나와요. 예, 예초 쪼로 나오죠? 예초기, 예, 불가능한 단어고, 예초 기 용품, 예초 용품, 예, 그 다음에 또 뭐 보고 할게요.
십육 인치도 큰 의미, 얘하고 상관이 없을 것 같거든요. 예, 다시 십육 인치. 예, 이걸로 물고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가정용 예초기, 얘도 물고 들어가는 게 있을까요? 치세요. 가정용 예초기 안 물고 들어갑니다. 제초기, 예, 제초기는 물고 들어가죠. 제초기. 그 다음에 제초 작업, 예, 이것도 물고 들어갔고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강력 가지치기 아니고요. 강력 엔진 예초기, 이거는 아닐 것 같은데요. 강력, 예, 안 물고 들어갑니다. 의미 없는 거였고요. 어, 잔디 깎기라는 게 있네요. 고출력 잔디 깎기, 잔디 깎기, 잔디, 잔디 깎기, 예, 잔디 깎기. 어, 안 물고 들어, 아, 이게 또 풀렸습니다. 녹화 프로그램 때를 그, 그렇습니다. 잔디 깎기, 잔디 깎기, 아이고 이것도 안 되고, 잔디 깎이, 이것도 안 되고, 잔디 깎는 기계, 이것도 안 되네요. 이렇게 채우시는 거예요. 음, 잔디 깎기, 깎는 농기계 예초기, 농기계, 농기계, 소형 예초기, 소형으로 가볼까요? 벌초, 벌초 있겠네요. 벌초, 벌초기, 또 요거 빠졌습니다. 잠시만요. 벌초기, 예, 물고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어, 농기계 쪽에 있나 보네요. 예, 농기계 쪽에 있으려나요? 농기, 농기계, 농기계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음, 벌초, 예, 벌초, 벌초 쪽에도 가능하죠. 벌초, 벌초기, 예, 동일한 태그 있다 그럽니다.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잔디깎기, 손수레, 손수레식 예초기, 손수레식 예초기, 승용 예초기, 손수레식 예초기, 손수레식 손수레식 또 빠졌습니다. 아이고, 손수레식 소독기, 손수레식 자꾸 빠지네요. 죄송합니다. 손수레식 여기 들어가 있네요. 손수레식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승용 예초기, 승용은 아니에요. 승용 예초기 또 빠졌습니다. 승용 예초기 이렇게 집어넣고요. 코드가 들어간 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예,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는 거니까요. 엔진 예초기 해볼까요? 엔진 예초기. 어, 엔진 예초기도 여기 있네요. 불가능한 단어고요. 그 다음에 또 찾아 넣을 만한 게 전동 잔디관리, 원예 도구, 원예 도구하고 잔디관리, 원예, 원예 공구, 도구, 도구가 있으려나? 원예 도구도 있고요. 원예 도구 또 빠졌습니다. 원예 도구, 예. 그 다음에 전동, 전정기, 제초기, 제초기하고 조경, 제초기, 조경, 조경토, 조경수, 조경, 조경. 자, 그 다음에 텃밭관리, 제초기, 전정기, 제초기 들어간 것 같고, 텃밭관리 없고요. 제초기, 예, 또 빠졌어요. 근데 제초기가 예, 들어갔으니까 예초기 하나만 더 해볼게요. 예치기라는 표현도 쓰거든요. 예치기, 예, 예치기. 아이고, 근데 들어갈 수가 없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들어갔습니다. 남들보다 내가 더 많이 찾아서 넣은 거예요. 관련 있는 걸로 넣으셔야 됩니다. 관련 있는 걸로 넣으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찾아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뭐 무제한으로 내려가긴 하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키워드 찾을 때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요. 또 태그, 태그 추출기 같은 경우는 뭐 트래픽을 중간에 빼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 중간에 또 막혔어요. 그러니까 막히는 게 되게 너무 자주 일어나 가지고 좀 번거롭지만 그냥 상위 노출한 것들 소스 보기 해가지고 카피해서 붙이면 되고요. 물론 그 소스에 보시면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조금 편하게 추출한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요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쌓여가지고 조금 더 이제 편리하게 제품도 소싱하고 그 다음에 상품도 상위 노출할 수 있고 그러는 거죠. 예초기 얼마 전에 업데이트 됐죠? 요거 잠깐, 아유, 잠깐만. 자, 업데이트 된 거 활용 잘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블로그 쪽 업데이트를 시켰습니다. 키워드 탈곡기는. 그래서 이제 블로그 쪽 노출하는데도 조금 쉽게, 전에 한번 얘기 드렸죠? 일 퍼센트짜리 요런 거 준최 뭐 이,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사 단계까지는 이런 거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미만 걸로 키워드를 잡으면 좋아요. 요게 사 퍼센트지만 월간 발행량이 또 많죠? 그러면 이럴 때는 차라리 요거 잡는 게 낫죠. 만약에 제가 잡는다 그러면 잔디 깎는 기계, 중고 예초기, 잔디 깎기, 예, 이렇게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하나도 여러분들이 다 활용을 해가지고 하나라도 더 상위 노출을 시켜야지만 그 제품을 하나라도 더 팔 수 있고요. 요거 또한 이제 블로그 태그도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요런 걸로 넣으시면 되니까 연관 검색어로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린 거는 스마트스토어 태그 추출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